저는 원래 노래 부르는 걸 좋아했어요. 찬양하는 것도 너무 즐겁고 또 제 나름대로 소질이 있는 것 같았지만 부모님은 저의 달란트를 발견해 주시기에는 좀 바쁘셨어요. 기도하면서 예배가 저의 부르심의 영역인 것을 확신할 수 있었어요. 근데 돌이켜보니까 제가 이 부르심의 영역을 위해서 되게 열정적으로 시간을 심었던 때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앞으로 2년 정도 그 기간 동안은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이 부르심에 좀 집중하고 싶어요. 올해부터 새롭게 서비스 영역에서 일하기로 했어요. 찬양으로 올려드리는 예배뿐만 아니라 삶의 예배자로 만나는 사람들에게 긍휼함을 심고 공의와 정의의 삶을 실천하는 그런 예배를 드리고 싶고요. 가장 중요한 계명, 가장 큰 계명인 서로 사랑하라는 그 말씀을 몸으로 실천하면서 삶의 예배를 드리고 싶습니다.